자, 오늘 학습할 내용은
그래서 I는 이 분 I는
오 번은요?
일 암페어.
I는
얘네 우리 변압기 안 했죠?
네.
자, 두 번째
이 그러면 V가 십 볼트죠. 그 저항이 십 암페어, 십 암페어.
변압기입니다.
어.
자, 여러분들 전 시간에 전력 수송 과정을 배울 때 우리가 발전소 근처에 있는 변전소에서 전압을 올리고 그 다음에 집 근처에 있는 변압기에서 전압을 내려서 썼었어. 그지?
네.
그러면 전압을 올리고 내리고 내리는 이유는 중간에 송전선에서의 손실 전력을 줄이기 위해서였죠.
네.
그러면 어떻게 변전소나 변압기에서 전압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야.
와.
오케이? 자, 그래서 그 전압을 변경시키는 장치인 변압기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전소에 있는 발전기가 만드는 전기는 교류전기인가요? 직류전기인가요?
교류전기요.
교류전기인가요? 직류전기인가요?
직류전기요.
교류.
교류.
아, 발전소
교류.
이거를 선생님이 얼마나 얘기했는데.
아까 전에.
교류.
교류.
전류의 크기와 세기가 변, 아니, 방향과 세기가 변하는 교류전기죠.
교류전. 교류.
교류전기입니다. 그래서 에디슨이 진 거 아니야. 왜? 에디슨은 직류전기 쓰자고 했어요. 그죠? 근데 직류전기는 단점이 뭐냐면, 여러분들 우리 이 변압기가 어떤 거 원리를 이용하냐면 얘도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해야 돼. 이용은 국가대표 축구선수예요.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하는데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하려, 아유, 이용하려면 코일 내부에 자기장의 변화가 생겨야 되잖아. 그지?
네.
혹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전류가 일정하면 주변에 자기장의 색이 변해 안 변해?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죠. 안 변하죠. 그래서 직류전기는 전압을 변경시키기가 어려워.
근데 교류전기는 애초에 전류의 크기가 계속 변하니까 자기장의 세기가 변하고 자기장의 세기가 변하니까 전류가 만들어지는 이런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손쉽게 전압을 변경할 수 있는 겁니다. 에디슨이 친 거예요. 오케이?
네.
그래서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한다는 거. 변압기도 마찬가지로 요거 명심 명심
네.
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변압기는 교류전기를 변경합니다. 기본적인, 이거 펜 다 썼다 이거. 기본적인 변압기의 형태를 그려보면 이 옆에 물결 표시는 뭐야? 이거 왜 물결이야 여기?
교류라서.
어, 직류는 어떻게 표시해?
월.
이렇게 표시해.
헐.
일자로 쭉 가니까 세기가 안 변하니까. 근데 교류는 어떻게 돼? 세기가 막 세졌다 약해졌다 세졌다 약해졌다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어.
어, 그래서 이런 표시를 해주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이게 변압기의 기본 구조인데 얘는 뭐냐면 철 to the 심이야.
음.
철심. 왜 예전에 여러분들 못에다가 니크롬선 감아가지고 전류 흘러갖고 전자석 만드는 거 해봤죠?
네.
네.
이거는 전자석을 만들 수 있는 이유는 철이 뭘, 뭐기 때문이야. 자기적 성질로 나누면
전도성.
강자성체이기 때문에.
감사.
강자성체는 어떤 특징을 갖는다?
전기가 통한다.
이래요. 조금 밀리도 다 세게.
이거 일 학기 때 하지 않았어? 신소재 할 때?
네.
아, 일단 맞다.
외부 자기장과 같은 방향으로 자기장을 배열한다. 코일이 있고 여기에 전류를 흘려보내서 코일 내부에 자기장이 생기면 이 자기장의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내부 자기장을 만들어. 그래서 스스로가 자석처럼 행동하는 거야.
음.
<laughs> 까먹으셨군요. 자, 우선 기본적인 사항들을 좀 적어봅시다. 이때 전압의 크기를 여기를 일 차 코일, 여기를 이 차 코일이라고 하고요. 전기가 이쪽에서 와서 이렇게 가는 거야.
네.
이렇게. 밝은 변에 있는 변압기야. 오케이?
네. 네.
자, 이때 전압을 브이 일, 이때 흐르는 전류를 아이 일. 그럼 이때 여기 전압은 뭐야? 브이 이. 이때 흐르는 전류는 아이 이.
아이.
자, 얘 가문수. 숫자니까 넘버 엔 일. 얘는 엔 이.
네.
우선 이렇게 둡시다. 그러면 보세요. 여기 전류를 흘려. 그럼 어떻게 돼?
그래.
이렇게 돌면서 전류 있으면 이렇게 자기장 따져서 위쪽 방향으로 자기장이 생긴단 말이야. 그지?
네.
근데 이거 계속 일정한 전압이야?
아니. 교류.
계속 바뀌고 방향도 바뀌죠?
네.
그럼 이 자기장의 세기가 계속 변하는데 우선 이렇게 자기장이 생긴다고 하면 이게 철심이 이렇게 있으면 이 철심도 얘랑 똑같은 자기장을 만들지.
네.
근데 지금 철심이 어떻게 돼 있어? 꺾여 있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장 여기 생기죠. 그럼 내부에 이렇게 자기장 생겨. 그지?
네.
맞아?
네.
철심을 따라서. 근데 이 자기장의 크기가 변하고 방향도 막 변해. 그럼 얘도 막 변해.
막 변해요.
위, 아래.
막 아래로, 아래로 셌다가 아래로 약했다가 자기장이 없다가 막 자기장이 위로 약했다가 위로 셌다가 막 이렇게 막, 막 이렇게 변해. 이거 뭐랑 똑같아? 코일에다가 자석 이렇게 막 흔드는 거랑 똑같잖아.
음.
그럼 여기 뭐가 생겨?
유도전류.
유도전류가 생기잖아. 근데 전류가 흐르는 이유는 뭐야?
절,
전압이 있으니까 흐르는 거야.
네.
즉 얘 때문에 전압이 생겨서 유도전류가 흐르는 거야. 오케이?
네.
오케이. 근데 봐봐. 도선 하나만, 이 코일 하나만 있어도 전압 생기지.
네.
전압 생겨서 전류 흐르지. 근데 여기 하나 또 있으면 전압 또 생기지.
네.
여기 하나 더 있으면
또 생겨요.
또 생겨요.
전압 또 생겨. 근데 이거를 일자로 쭉 풀면 어떻게 돼? 건전지가 일자로 쭉 연결된 거랑 똑같죠?
똑같아요.
이거 전압을 건전지라고 생각한다면 일자로 쭉 연결된 건전지 전압 어떻게 합니까?
더해요.
건전지 일 점 오 볼트짜리 두 개 더 이렇게 일자로 있으면 몇 볼트야?
더해. 더해요.
삼 볼트.
삼 볼트.
더하잖아.
네.
네.
그러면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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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지니까 이 감겨져 있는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전압의 크기는
맞아요.
커져요.
커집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에 도달할 수 있냐면 여기 브이 일 대 브이 이는 엔 일 대 엔 이다. 즉 감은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전압이 커진다 이 얘기야. 그러니까 만약에 전 이제 이렇게 송전선에서 이렇게 전기 에너지가 전달이 되는데 요쪽에 감은수가 적고 이쪽에 많으면 이게 승압 과정이야, 감압 과정이야?
음,
승합.
승압이지. 왜? 감은수가 많아졌으니까 전압이 커지는 거니까 승압인 거야.
맞아요.
반대로 소비자 근처에 있는 변압기, 주상 변압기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가 감은수가 많고 여기가 적으면 감압이 일어나서 쓰게 되는 거야.
감압.
단순하게 감은수로 우리가 전압, 변경되는 전압의 양을 조절할 수 있다고. 좋죠? 근데 보세요. 여기서 이제 저항이 없다고 가정을 하면 손실되는 전기에너지 양이 저항이 없으니까 손실되는 거 있어 없어?
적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 그럼 여기서 전달된 전기에너지가 그대로 전달돼야겠지.
네.
갑자기 에너지가 없어지거나 생겨나면 안 돼.
안 돼요.
전기에너지를 시간으로 나눈 값. 뭐라고? 전기에너지를 시간으로 나누면 전력이죠.
전력.
그러니까 일 차 코일에서의 전력 피 원과 피 투는 항상 같아야 돼. 피 원은 뭐겠어? 당연히 브이 원 곱하기 아이 원은 브이 투 곱하기 아이 투가 되겠지. 그죠?
음.
음?
음.
자, 그러면 보세요. 지금 엔 투가 더 많지, 감은수가.
네.
네.
엔 투가 더 많으니까 엔 투, 브이 투가 더 커, 그지?
네.
네.
근데 전력량이 그대로 있어야 돼. 브이 투가 더 크니까 아이 원이랑 아이 투 비교하면 누가 더 커?
아이.
아이원.
아이 원이 더 큰 거야. 즉, 감은수가 많을수록 전류는 어떻게 돼?
작은?
적어요.
작아져요. 작아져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 아이 일 대 아이 이는 엔 투 대 엔 원이다. 이건 반비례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묘사가, 묘사가 됩니다. 일 대 이, 일 대 이가 아니고 일 대 이, 이 일이야. 반비례니까. 음흠. 음.
선생님,
나 불렀어?
저 화장실 좀 가고 싶다.
갔다 와. 갔다 와. <laughs> 잘 가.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에너지 보존 생각하셔야 돼요.
네.
어, 저항에서 손, 저항이 없고 손실되는 저 에너지가 없다고 한다면 에너지가 유지돼야 되고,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관계들이 전부 다 성립한다는 거 인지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브이월 대 V 일 대 이, 일 대 이야. 이거는 같이 비례하니까. 근데 얘는 전류는 반비례하니까 일, 이 대 일이야.
이.
알겠죠?
네.
네.
음, 음.
네.
선생님, 세 번째 거 곱하기 표시예요, 왜 표시예요?
어? 이거?
네.
곱한다는 표시지. 좀 곱하는 거 아니?
네.
네. 안 보였어요.
네. 자, 뭐 효율적이고 안전한 전력 수송 방안. 이건 뭐 안전하려면 높든지 땅에 묻든지야.
네.
왜 높아야 돼?
안
안 닿게.
안 닿게.
걸린다고.
전압이 높을수록 높아야 되는 이유. 우선 전류가 흐르잖아, 그치?
네.
주변에 뭐가 생겨?
열.
자기장 생기지, 자기장.
네.
그럼 자기장 생기면 또 뭐가 생겨? 그 주변에
열.
전기.
전기장 생겨.
음.
그럼 전기장, 자기장이 막 꼬여갖고 와. 우리 이걸 뭐라고 불러?
도선.
전자기파.
이제 전자파.
줄여서 전자파. 인체에 해로워요.
해로워요.
안 좋아. 또 높은 전압이 위에 있어. 자, 여러분들 전압이 높으면 어때? 어때? 원래 공기 전기 통해 안 통해?
안 통해.
안 통하죠?
네.
안 통해요. 만약에 전기 통하면 우리 형광등 켜는 순간 죽어야 돼? 왜? 여기서 전기가 올 테니까? 안 죽는다는 얘기는 안 통한다는 얘기야, 그지?
네.
근데 봐봐. 저 문틈이 엄청 조금이야. 그럼 내가 못 나가지?
네.
근데 뒤에서 완전 개세게 밀어. 그럼 내가 이렇게 눌려갖고 나갈 수도 있지.
네.
막 뼈가 다 부서지면서 막.
네.
그게 정전기야.
아.
여러분들 옷을 막 비벼. 그럼 뭐가 생겨? 한쪽으로 전자가 다 이동해. 그럼 뭐야? 원래대로 가고 싶잖아. 균형이 안 맞잖아. 그럼 뭐가 생기냐면 전압이 생겨. 근데 옷과 옷 사이에 얇은 공기층이 있어. 그러니까 넘어갈 수가 없어. 그지?
네.
근데 다시 막 비벼. 계속 비벼. 그럼 어떻게 돼? 전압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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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
네.
너무 크니까 원래 넘어가면 안 되는데 순간적으로 전자가 확 넘어가는 거야. 그러면 전류가 흐르는 거지.
네.
따가운 거야. 전기니까. 그때 전압이 약 이만 볼트에서 삼만 볼트.
와우.
개 따가운 거야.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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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벗잖아. 그지?
네.
이게 이거를 엄청 크게 확대하면 이게 뭐야? 번개야.
오.
오.
공기 중에 전기 안 통해야 되는데 전압 계속 세져. 그럼 땅이랑 전압이 엄청 세져. 그럼 순간적으로 전기가 빡 통해. 전, 전류가 빡 흐르죠. 번개야.
뭔 말인지 알겠지?
네.
근데 엄청 고압이야. 위에 있어. 그럼 어떻게 될 수 있다는 얘기야? 방전되면서 전류가 흐를 수도 있다고. 그럼 위험해 안 위험해?
네.
그러니까 높아. 그래서 아이 그래 땅에 묻자 하고 묻었어. 그럼 묻는데 다, 땅 다 파야 되잖아. 돈 많이 들어 적게 들어?
많이 들어요.
더 많이 들어요.
많이 들어. 근데 고장났어. 어딘지 몰라.
다시 다.
어.
다시 땅에 들어가야 돼. 근데 도시에 전기줄이 없으니까 깔끔하고 예쁘긴 해. 그지? 이런 장단점이 있다. 오케이?
네.
오케이. 야, smart grid 미래형 전력 수송 시스템.
어디까지 했지? 전력 여기까지 하지 않았어?
그게 뭐냐면, 자, 여러분 미래형 전력 수송 시스템 영어로?
어! 퓨처, 퓨처럴.
그리드. Smart grid.
퓨처.
윤서야,
아, 여기
전력.
우리 이렇게 했어?
지능형 전력망, 이게 뭐냐면 smart grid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가장 전제 조건이 돼야 되는 건 뭐냐면 전기선을 이용한 쌍방향 통신입니다.
이거까지 했지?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둘이 평소에 삼십 와트씩 써.
음.
그러면 전기를 내가 사십씩 보내줘. 사십 와트씩.
아까
사십 와트씩 보내줘. 왜? 삼십 쓰다가 갑자기 삼십일, 삼십이 되면은 정전되잖아. 내가 삼십 보내주면.
맞아요.
그러니까 사십을 보내줘.
음.
근데 갑자기 휴가 갔어. 얘네 동네 다 휴가 갔어.
어.
갑자기 에어컨 겁나 틀었어. 그래서 육십을 쓰게 됐고 빵을 쓰게 됐어. 근데 내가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요.
몰라. 그럼 그대로 보내주면 얘는 남는 거 전기 안 쓴 거 버리는 거고 얘는 정전되는 거야. 그지? 근데 이게 smart grid는 뭐냐면 이 전기선을 통해서 쌍방향 통신이 되면 얘가 안 쓰면 안 쓴다고 나한테 신호를 주는 거야. 많이 쓰면 많이 쓴다고 신호를 주는 거야. 그럼 내가 발전소 입장에서 전력 생산을 더 안 하고 얘 거 떼어다가 얘 주면 되잖아.
어.
그러면 효율적으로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겠지. 이게 바로 smart grid.
어.
미래형 전력망 수송 시스템, 전력 수송 시스템, 지능형 전력망 되겠습니다.
수송 시스템.
오케이?
네.
오케이. 뭐 어려운 건 없죠?
네.
네.